안녕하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배달합니다. 요기요큐의 박연성 목사입니다. 오늘 성경 읽기 본문은 창세기 일 장에서 이 장까지의 말씀인데요. 그 중에서 일 장 일 절을 봉독하고 함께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할렐루야. 이십사 년도 새해가 밝았습니다. 올해도 주의 은혜 아래서 풍성한 복을 누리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특히 올해는 갑진년 용띠해라고 하는데요. 푸른색을 뜻하는 갑과 용을 뜻하는 진이 합쳐져서 소위 청룡의 해라고 합니다. 근데 우리 요셉 청년부의 컬러가 푸른색 아니겠습니까? 기본적으로 푸른색은 신뢰, 믿음, 안정을 상징하는데, 그래서 올해 요셉 청년부가 주를 신뢰함으로 믿음직한 신앙생활하며 안정된 삶을 사는 그런 해, 그런, 어, 한 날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리고 특별히 올해부터는 성경을 처음부터 끝까지 전체를 통독하면서 나갈 텐데요. 그래서 오늘부터 창세기부터 시작해가지고 요한계시록까지 성경 읽기표에 따라 통독하면서 그 안에서 내용을 개별적으로 묵상하고 서로 나누는 공동체 성경 읽기를 진행하고자 합니다. 그러니까 올해 성경을 한 번 다 읽어볼 수 있는 좋은 기회니까 매일같이 올라가는 통독 영상과 함께 요기요큐를 묵상하면서 올해 말씀과 더욱 가까워지는 여러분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제가 선택한 말씀은 성경 맨 처음에 나오는 너무나도 유명한 구절인데요. 다른 말씀은 못 외워도 오늘 말씀은 다 암송하고 계시리라 믿습니다. 마음으로 한번 봉독해 볼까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여기서 우린 아, 하나님께서 제일 먼저 창조한 것은 천지, 공간이구나 라고 할 수 있는데, 말씀을 잘 보시면 하나님이 제일 먼저 창조한 건 태초, 시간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시간이 먼저 있고 천지, 공간이 만들어졌다는 것이죠. 한편 보통 창세기는 모세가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출애굽시킨 후에 시내산에서 머무는 동안 자신들을 이끌어내신 여호와 하나님이 누구신지 알려주기 위해서 기록되었다고 하는데요. 이 주장을 받아들인다면 모세가 백성들을 앞에 두고 하나님을 소개하는 이 첫머리를 일 절로 선택했다는 것은 의미심장합니다. 예를 들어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라고 시작할 수도 있는데, 굳이 천지를 창조하신 분, 아니 그 전에 무엇보다 태초, 시간을 창조하신 분이라는 것을 시작부터 선포했다는 것은 의도가 있다는 것이죠. 근데 저는 이것만큼 피조물된 인간들에게 창조주가 어떠한 분이신지를 설명하는데 제일 좋은 거라고 생각합니다. 모든 인간, 아니 주가 만드신 모든 피조물들은 시간에 종속되어 있습니다. 아무리 오래된 산도, 바다도, 우주의 태양도, 달도, 아니 우주 자체도 결국 시간의 지배를 받는 피조물, 즉 한계가 있는 유한한 존재들입니다. 이는 곧 끝이 있다는 것이죠.
하지만 하나님은 시간의 시작점에 계신, 아니 그 시간 너머의 시간을 초월하신 분으로서 한계가 없으신 전지전능하신 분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부분이 하나님께서 왜 무엇보다 먼저 시간을 창조하셨는지, 그리고 모세가 여호와 하나님을 이 태초에 시간을 창조하신 분인 것을 먼저 선포하는지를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천하를 호령하는 바로를 뒤로하고 출애굽한 것과 홍해를 갈라 광야까지 나아온 것, 그 속에서 또 수많은 위협과 두려움 속에서 생명을 유지하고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것은 오직 시간을 초월한 창조주 하나님의 능력 때문임을 알려주기 위함입니다. 그렇게 이 땅의 주인은 바로 시간의 시작점, 그 너머에 있는 나 여호와라는 것이죠. 백성들에게 무엇보다 이 하나님이 어떠한 분인지 정확히 알 필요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일 절은 무엇보다 태초 모든 피조물 위에 계신 여호와만을 의지하라는 모세의 강력한 선포가 되는 것입니다. 근데 성경을 봐서 알겠지만 그럼에도 백성들은 그런 하나님을 무시하고 제멋대로 살 때를 보게 됩니다. 그리고 시간을 사는, 지금을 사는 우리 역시 유한한 피조물임에도 불구하고 창조주 없이도 내 능력과 경험을 의지하면서 혼자서도 잘 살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특히 지금 인생이 내 뜻대로 잘 흘러갈 때일수록 마치 그것이 내 능력인 것 마냥 여기고 그 시간이 영원토록 이어질 거라고 생각하면서 하나님께 순종하지 않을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하지만 시간에 종속된 인간은 아무리 잘나도 지금의 시간을 계속 유지할 수 없으며 결국에는 죽음 이후 시간의 한계를 넘은 영생과 영벌을 가리는 심판대 앞에 서야만 합니다. 근데 그 심판대에서 시간을 초월한 영생의 곳으로 인도하실 수 있는 분은 창조주 하나님뿐이기에 피조물된 우리는요, 항상 겸손하며 주의 말씀에 전적으로 순종하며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올해는요, 말씀을 가까이 함으로 그 창조주 된 하나님을 더욱 알기를 원하고요, 무한하신 하나님 앞에서 유한한 나를 내세우는 교만을 내려놓고 오직 시간의 시작이 되시며 시간 너머에 계신 창조주 하나님을 온전히 믿고 살아가는 모든 그리스도인 청년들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함께 말씀을 처음부터 끝까지 통독해 봅시다. 그리고 큐티를 통해서 묵상해 봅시다. 그럴 때 우린 창조주 하나님을 만나게 될 것이며 주의 인도 아래 갑진년 푸르게 빛나는 한 해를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묵상하면서 내 삶에 적용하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나는 시간에 종속된 유한한 인간임을 인정하고 올 한 해에 그 시간 너머에 계신 창조주 하나님을 알기 위해서 성경을 일독해 보겠다고 결단해 봅시다.